자, 안녕하십니까, 박군입니다. 김포 오일장에 이름만 들어도 기분이 좋아지는 음식이 있다? 바로 잔치국수입니다. 왜냐? 잔치라는 글자가 들어가니까. 아, 네. 잔치 소리만 들어도 기분 좋아지지 않나요? 네, 아무튼 잔치국수를 먹으러 왔습니다. 역시 시장답게 아주 저렴합니다. 2,500원. 네. 아, 국수가 바로 나왔습니다. 김치도 한 접시 주시고요. 이 멸치국물에 국수, 김가루, 유부, 김치로 만들어진 한 그릇인데요. 잘 섞어서 한 입 먹어볼게요. 이게 한 입 먹어보니까 먼저 유부가 씹히면서 유부가 머금고 있던 멸치국물이 뿜어져 나오면서 유부 본연의 향하고 함께 어우러지고, 또 국수와 고소한 김가루가 듬뿍 입안 가득 돌아다니고 있을 때 마지막으로 씹히는 김치 한 조각이 산뜻함을 더해주는 그런 아주 기분 좋은 한 입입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좋은 음식의 조건은 바로 밸런스입니다. 밸런스가 잘 맞아야만 계속 생각나고 또 먹으러 오고 싶고 그러지, 너무 극단적인 맛의 음식들은 먹을 때는 입이 즐거울지는 몰라도 다시 막 생각나거나 그러지는 않은데, 이 잔치국수는 적당히 삶아진 국수, 적당히 우러난 멸치국물, 적당한 고명들의 양, 아무래도 가격이 저렴해서 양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지만 기분 좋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이라고 생각합니다. 거기다 시장이 주는 특유의 분위기까지 더해줘서 더 맛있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자, 국물까지 다 마시고 잠깐 멍을 좀 때려봅시다. 잔치국수는 어디서든 맛볼 수 있는 음식이지만 그 특유의 푸근함 때문에 계속 찾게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 푸근함이 느껴지는 이유는 역시 과하지 않음 때문이겠죠. 자, 영상 맛있게 보셨나요? 맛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도 맛있게 같이 가요, 얼른.